당신은 과거의 나를 용서했습니까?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혹시 밤에 혼자 누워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그때의 나를 떠올리면 화가 납니다. 미워집니다. 용서가 안 됩니다. 내가 정말 바보였어. 내가 왜 그렇게 어리석었을까? 내가 조금만 더 똑똑했더라면. 우리는 과거의 다른 사람은 용서할 수 있어도 과거의 나 자신은 용서하지 못합니다. 삼십 년 전 젊은 날에나, 아이를 키우던 서른 살에나, 부모님을 모시던 마흔 살에나, 그때의 나를 떠올리면 가슴이 아픕니다. 왜 그때 자식한테 그렇게 화를 냈을까? 칭찬 한마디 못해주고 늘 공부해라, 조심해라 잔소리만 했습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상을 받아와도 이 정도로 만족하면 안 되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때 아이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 기쁨을 함께 나눴어야 했는데 나는 더 높은 것만 요구했습니다. 왜 그때 부모님께 그렇게 대했을까? 바쁘다는 핑계로, 피곤하다는 핑계로 짜증을 냈습니다. 부모님이 오늘 뭐 먹었니? 물으시면 아, 엄마 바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지금 부모님이 안 계시니 그 목소리가 그립습니다. 그때 오 분만 더 이야기할 걸. 그때 한 번만 더 찾아뵐 걸. 왜 그때 배우자에게 그런 말을 했을까? 당신은 맨날 그래. 당신 때문에 내가 이 모양이야. 상처 주는 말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 사람도 힘들었을 텐데 나는 내 힘든 것만 알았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과거의 나를 용서하지 못합니다. 제자 아난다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과거의 저 자신이 너무 미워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아난다의 손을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여, 네가 미워하는 그 사람은 지금 여기에 없느니라. 그는 이미 사라졌느니라. 지금 내 앞에 있는 것은 그때의 너를 기억하는 지금의 너일 뿐이니라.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는 다른 사람이다. 그때의 나를 용서하지 못하면 지금의 나도 평온할 수 없다. 오늘은 과거의 나와 진정으로 화해하는 방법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단순히 괜찮아, 잊어버려가 아닙니다. 진심으로 깊이 그때의 나를 만나고 그때의 나를 이해하고 그때의 나를 용서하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조용히, 천천히 당신의 마음을 보듬는 시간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그때의 나를 만나십시오. 과거와 화해하는 첫 번째 방법은 그때의 나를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나를 미워하기만 하지 만나보지는 않습니다. 그저 내가 바보였어, 내가 잘못했어 하며 자책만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때의 나를 만나보면 다르게 보입니다. 부처님과 사리불의 대화. 제자 사리불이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과거의 저를 어떻게 만날 수 있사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감고 그때로 돌아가 보거라. 그때 내가 무엇을 보고 있었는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었는지, 무엇을 간절히 원하고 있었는지, 그것을 보면 그때의 너를 이해하게 되느니라. 지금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오. 그때로 돌아가 보십시오. 자식을 키우던 서른 살의 당신. 그때 당신은 무엇을 보고 있었습니까? 우리 아이가 공부를 못하면 어떡하지? 우리 아이가 나중에 고생하면 어떡하지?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자식을 다그쳤던 것입니다. 자식이 미워서가 아니라 자식이 걱정돼서였습니다. 다만 그 걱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부모님을 모시던 마흔 살의 당신. 그때 당신은 무엇을 보고 있었습니까? 직장에서는 실수하면 안 된다는 압박, 집에서는 아이들을 돌봐야 한다는 부담, 시댁에서는 며느리 역할을 해야 한다는 스트레스, 온 세상이 당신에게 뭔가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 속에서 당신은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부모님께 짜증을 낸 것은 부모님이 싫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여유가 없어서였습니다. 배우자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던 당신. 그때 당신은 무엇을 원하고 있었습니까? 나도 힘들어. 나도 위로받고 싶어. 하지만 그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화를 냈습니다. 당신은 맨날 그래. 사실은 나 좀 도와줘. 나 좀 이해해줘라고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그때의 나를 만나보면 보입니다. 그때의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두렵고 힘들고 외로웠던 사람이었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었지만 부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방법을 몰랐던 사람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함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 순간 최선을 다한다. 다만 그 최선이 완벽하지 못할 뿐이다. 그때의 당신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부족해 보이지만 그때는 그것이 당신의 전부였습니다. 자식을 키우던 당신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만은 진심이었습니다.
다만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서툴렀을 뿐입니다. 부모님을 모시던 당신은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만은 진심이었습니다. 다만 여유가 없어서 그 사랑을 보여드리지 못했을 뿐입니다. 배우자와 살던 당신은 배우자를 사랑하는 마음만은 진심이었습니다. 다만 상처받은 마음을 표현할 줄 몰랐을 뿐입니다. 이제 그때의 나를 만나십시오. 그때의 나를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때의 나를 이해해 주십시오. 그때 넌 정말 힘들었구나. 그때 넌 최선을 다하고 있었구나. 그때 넌 사랑하는 방법을 몰랐을 뿐이구나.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그때의 나를 만나면 용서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과거의 상처에게 말을 거십시오. 과거와 화해하는 두 번째 방법은 과거의 상처에게 직접 말을 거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처를 피하려고만 합니다. 생각하지 말자. 잊어버리자. 하지만 피한다고 상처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서 우리를 계속 괴롭힙니다. 제자 목련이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상처가 너무 아파서 차마 바라볼 수가 없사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목련이여, 어둠을 몰아내려면 빛을 비춰야 하느니라. 상처를 치유하려면 그 상처를 마주보아야 하느니라. 도망치면 따라오지만 마주보면 사라지느니라. 이제 용기를 내어 그 상처를 마주보십시오. 이십 년 전 자식에게 했던 그 말, 너는 왜 이렇게 못하니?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자식의 표정이 보입니까? 놀란 눈, 슬픈 눈, 실망한 눈. 그 눈빛이 지금도 마음에 걸립니다. 이제 그 상처에게 말을 거십시오. 그때 내가 한 그 말, 정말 미안해. 너를 못하다고 말한 건 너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었어. 내가 너무 걱정돼서 두려워서 그랬어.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었는데 내가 그걸 못 봤어. 정말 미안해. 용서해 줄 수 있니? 십오 년 전, 돌아가시기 전 부모님께 했던 그 말. 엄마, 바빠서 못 가요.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전화기 너머 부모님의 목소리가 들립니까? 그래, 그럼 다음에. 작아지는 목소리, 실망하시는 목소리. 그 목소리가 지금도 귓가에 맴돕니다.
이제 그 상처에게 말을 거십시오. 엄마, 그때 진짜 바빴던 게 아니었어요. 그냥 피곤해서 귀찮아서 그랬어요. 엄마가 얼마나 외로우셨을지 그때는 몰랐어요. 지금이라도 말할게요. 엄마, 정말 보고 싶어요. 엄마, 사랑해요. 늘 감사했어요. 십 년 전 배우자에게 했던 그 말. 당신 때문에 내가 이 모양이야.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배우자의 표정이 보입니까? 아픈 눈, 외로운 눈, 지친 눈. 그 눈빛이 지금도 마음에 걸립니다. 이제 그 상처에게 말을 거십시오. 그때 그 말, 정말 미안해. 당신 때문이 아니었어. 내가 힘들어서 그랬어. 당신도 힘들었을 텐데 나는 내 것만 봤어. 당신은 나를 사랑해줬는데 나는 그걸 몰랐어. 정말 미안해. 고마워. 이렇게 상처에게 직접 말을 거십시오. 마음속으로 말해도 좋고, 종이에 써도 좋고, 소리내어 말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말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사과하면 상처는 치유되기 시작한다. 상처에게 말을 걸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 상처가 대답을 합니다. 자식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엄마, 괜찮아요. 저도 엄마가 저를 사랑하는 거 알았어요. 부모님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괜찮아, 내 새끼. 엄마는 다 이해해. 엄마는 내가 행복하기만 하면 돼. 배우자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괜찮아. 나도 당신을 사랑해. 우리 다시 시작하자. 이것은 상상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진짜 목소리입니다. 그들은 이미 당신을 용서했습니다. 이제 당신만 당신을 용서하면 됩니다. 세 번째, 과거를 다시 쓰십시오. 과거와 화해하는 세 번째 방법은 과거를 다시 쓰는 것입니다. 과거를 어떻게 다시 써요? 이미 일어난 일인데? 과거의 사실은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의미는 바꿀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 과거를 보는 눈이 바뀌면 과거의 의미가 바뀐다. 제자 마하가섭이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과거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데 어찌 다시 쓸 수 있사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섭이여, 같은 비를 보아도 어떤 이는 고통으로 보고 어떤 이는 축복으로 보느니라. 비가 다른 것이 아니라 보는 눈이 다른 것이니라. 과거도 마찬가지니라. 자식에게 엄했던 과거. 원래는 이렇게 봤습니다. 나는 나쁜 엄마였어. 자식을 너무 힘들게 했어. 이제 다시 써보십시오. 나는 자식을 너무 사랑했어. 그 사랑이 서툴렀을 뿐이야. 그 덕분에 우리 아이는 강하게 자랐어. 내가 엄했기에 아이는 인내를 배웠어. 내가 높은 기준을 제시했기에 아이는 노력하는 법을 배웠어. 부모님께 효도 못한 과거. 원래는 이렇게 봤습니다. 나는 불효자야. 부모님께 죄송해. 이제 다시 써보십시오. 나는 내 삶을 열심히 살았어. 부모님은 그걸 원하셨어. 부모님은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셨어. 비록 자주 못 찾아뵈었어도 찾아뵐 때마다 진심이었어. 부모님은 내 마음을 아셨을 거야. 배우자와 힘들었던 과거. 원래는 이렇게 봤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많이 아프게 했어. 불행한 시간이었어. 이제 다시 써보십시오. 우리는 서로를 사랑했어. 서툴렀지만 진심이었어. 그 힘든 시간을 함께 견뎌냈기에 우리는 더 깊어졌어. 그 아픔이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었어. 이렇게 과거를 다시 쓰십시오. 과거의 사실은 바뀌지 않지만 과거의 의미는 바뀝니다. 나는 실패했어에서 나는 배웠어로. 나는 상처받았어에서 나는 성장했어로. 나는 불행했어에서 나는 강해졌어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고통에서 더 큰 고통을 만들고 지혜로운 자는 고통에서 깨달음을 얻는다. 같은 과거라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과거를 실패로 쓰면 그 과거는 짐이 됩니다. 과거를 배움으로 쓰면 그 과거는 선물이 됩니다. 지금 종이를 꺼내십시오. 과거의 한 가지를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두 가지 버전으로 써보십시오. 첫 번째 버전, 원래 내가 쓴 과거. 나는 자식을 너무 엄하게 키웠다. 나는 나쁜 엄마였다. 두 번째 버전, 다시 쓴 과거. 나는 자식을 너무 사랑했다. 그 사랑이 서툴렀지만 진심이었다. 그 덕분에 우리 아이는 강하게 자랐다. 두 버전을 비교해 보십시오. 사실은 같지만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어느 쪽이 진실에 가까울까요? 두 번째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정말로 자식을 사랑했으니까요. 당신은 정말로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이제 과거를 다시 쓰십시오. 실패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장의 이야기로, 고통의 이야기가 아니라 배움의 이야기로. 그러면 과거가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실천 방법. 오늘부터 과거와 화해하는 세 가지. 지금까지 과거와 화해하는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때의 나를 만나고, 과거의 상처에게 말을 걸고, 과거를 다시 쓰는 것. 그렇다면 오늘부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매일 밤 과거의 나에게 한마디 하십시오. 자기 전에 조용히 앉아 과거의 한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은 삼십 년 전 자식을 키우던 나. 내일은 이십 년 전 부모님을 모시던 나. 모레는 십 년 전 배우자와 살던 나. 그때의 나를 떠올리고 조용히 말하십시오. 그때 너는 정말 최선을 다했어. 고마워. 그때 너는 힘들었구나. 괜찮아. 이제는 용서해. 이제는 놓아줄게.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진심 어린 한마디가 과거를 치유합니다. 매일 밤 한마디씩 한 달이면 서른 번입니다. 서른 번 과거를 용서하면 마음이 얼마나 가벼워지겠습니까? 둘째, 일주일에 한 번 과거의 나와 대화하십시오. 조용한 시간을 잡으십시오. 아침 일찍 혹은 밤 늦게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시간. 눈을 감고 그때의 나를 불러보십시오. 삼십 년 전의 나야, 나와. 그리고 대화를 시작하십시오. 그때 너는 왜 그랬어? 귀 기울이면 그때의 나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나도 힘들었어. 두려웠어. 사랑하는 방법을 몰랐어. 그랬구나. 이제 이해해. 너를 용서해. 이렇게 대화하십시오. 혼자 하는 대화가 이상하다고요? 아닙니다. 이것이 진정한 마음 공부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늘 스스로와 대화하셨습니다. 일주일에 딱 한 번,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십 분이 과거의 짐을 하나씩 덜어낼 것입니다. 셋째, 한 달에 한 번, 과거에 감사하십시오. 매달 첫째 날, 조용히 앉으십시오. 지난 한 달을 돌아보며 과거의 한 가지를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감사하십시오. 그 일이 있어서 지금의 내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아픔이 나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경험이 나를 지혜롭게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거짓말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 아픈 일에 감사할 수 있냐고요? 하지만 자꾸 말하다 보면 정말 감사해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일이 없었다면 지금의 당신은 없습니다. 지금의 당신이 있는 것은 그 모든 과거 덕분입니다. 이 세 가지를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매일 밤 마이너스 과거의 나에게 한마디 일 분. 일주일에 한 번 마이너스 과거의 나와 대화 십 분. 한 달에 한 번 마이너스 과거에 감사 오 분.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마무리, 과거의 나를 안아주는 기도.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조용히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과거의 나를 안아주는 기도를 함께 올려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마음속으로 천천히 읊조려 봅니다. 나는 지금 과거의 나를 만납니다. 삼십 년 전의 나를 만납니다. 자식을 키우며 힘들어하던 나를 만납니다. 그때 너는 정말 최선을 다했구나. 이십 년 전의 나를 만납니다. 부모님을 모시며 지쳐있던 나를 만납니다. 그때 너는 정말 힘들었구나. 십 년 전의 나를 만납니다. 배우자와 다투며 외로워하던 나를 만납니다. 그때 너는 사랑받고 싶었구나. 나는 그때의 나를 안아줍니다. 괜찮아. 너는 잘했어. 고마워. 견뎌줘서. 사랑해. 너는 소중해. 나는 과거의 상처에게 말할 겁니다. 내가 아프게 한 모든 이들에게 말할 겁니다. 정말 미안해. 용서해줘. 나를 아프게 한 모든 이들에게 말할 겁니다. 이제는 놓아줄게. 자유롭게 해줄게. 나는 과거를 다시 씁니다. 실패가 아니라 배움으로 다시 씁니다. 고통이 아니라 성장으로 다시 씁니다. 불행이 아니라 강함으로 다시 씁니다. 나는 과거에 감사합니다. 그 모든 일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습니다. 그 모든 아픔이 나를 성숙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모든 경험이 나를 지혜롭게 만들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과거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소서. 과거를 미워하지 않고 과거를 이해하고 과거를 사랑하게 해주소서. 나는 과거의 나를 용서합니다. 나는 과거의 나를 안아줍니다. 나는 과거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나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나는 평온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나를 용서하는 순간 현재의 나는 자유로워진다. 여러분, 과거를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때의 나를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때의 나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때의 나는 사랑했습니다.
비록 서툴렀지만 진심이었습니다. 이제 그때의 나를 안아주십시오. 고마워. 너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어. 사랑해. 너는 충분히 좋은 사람이었어. 과거를 용서하면 현재가 평온해집니다. 과거를 놓아주면 미래가 열립니다. 오늘부터 과거와 화해하십시오. 매일 밤 과거의 나에게 한마디 건네고, 일주일에 한 번 과거의 나와 대화하고, 한 달에 한 번 과거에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과거가 더 이상 여러분을 괴롭히지 않을 것입니다. 과거가 여러분을 놓아줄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과거의 나와 화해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평온하기를 기원합니다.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